여러분, 인생이 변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단 한 줄의 문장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흘려보냈던 단어들 속에 인생을 폭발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께 충격적인 실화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한 줄의 문장이 어떻게 사람의 운명을 뒤바꿀 수 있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매일같이 출근하고 퇴근하는 반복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꿈은 화가가 되는 것이었지만 그는 항상 나중에라는 말을 되뇌며 하루하루를 흘려보냈습니다. 지금은 돈을 벌어야 해. 지금은 애들을 키워야 해. 지금은 바빠. 그렇게 이십 년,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건강에 이상을 느껴 병원에 갔고 의사의 입에서 나온 단 한 줄의 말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당신에게 남은 시간은 육 개월입니다. 그는 처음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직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은데, 아직 꿈을 펼치지도 못했는데, 이제 와서 육 개월이라니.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평생 미뤄왔던 모든 것들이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는 절망 속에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도대체 무엇을 위해 살아왔던 걸까? 어쩌면 처음부터 자신이 이렇게 될 것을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언젠가 해야지, 언젠가 해보겠다고 스스로를 속이며 살아왔던 지난 세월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을 앞두고서야 한 줄의 문장을 가슴 깊이 새기게 됩니다. 언젠가는 없다. 지금 아니면 영원히 못한다. 그는 그 길로 붓을 들었습니다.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씩 그림을 그렸습니다. 죽음이 다가오고 있었지만 처음으로 자신의 인생을 진짜로 살고 있다는 감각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그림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었고 생애 처음으로 화가로서 전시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남은 마지막 시간까지 모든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죽음이 다가올수록 그는 점점 더 괴로워졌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깨달았을까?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십 년 전이라도 알았더라면. 그는 더 많은 그림을 그리고 더 많은 순간을 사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은 그에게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후 그의 그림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는 비록 짧은 시간 동안만 꿈을 이뤘지만 단 한 줄의 문장이 그의 삶을 폭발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언젠가는 없다. 지금 아니면 영원히 못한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도 언젠가라는 말에 인생을 미루고 있지는 않나요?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무언가를 하고 싶다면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또 다른 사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평생 한 사람만을 사랑했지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언젠가 적당한 기회가 오겠지. 지금 말하면 어색하니까 다음에 하자. 그렇게 몇 년이 흘렀고 어느 날 그녀는 그 사람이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후회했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용기 내어 말했다면 상황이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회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후회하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대체 무엇을 기다렸던 걸까? 그리고 다시 깨닫게 됩니다. 기회는 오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그녀는 그 후 평생 사랑을 다시 찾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같은 장소에서 같은 음악을 들으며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기회가 있었는데도 잡지 못했던 자신을 원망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나요? 어쩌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지금 당장 움직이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없다. 지금 아니면 영원히 못한다. 기회는 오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이 두 가지 문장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세요. 그리고 오늘, 아니 바로 지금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보세요. 단 한 줄의 문장이 인생을 폭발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만드는 그 한 줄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지금 당장 움직일 수 있게 만드는 단 한마디는 무엇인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인생을 바꾸는 비밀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